오늘은 소근육 발달을 도와주는 실꿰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노랑, 초록, 주황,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신발 박스, 색종이, 신발끈, 두꺼운 빨대, 색연필, 가위, 투명 테이프, 풀입니다. 신발 박스 위에 다양한 컬러의 색종이를 풀로 붙여주세요. 빨대를 잘라 색종이 위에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도화지로 다양한 색깔 순서의 색깔 카드를 만들어주세요. 색깔 카드를 뒤집고 아이에게 한 장을 뽑게 합니다. 색깔 카드의 색깔 순서대로 실깨기를 하는 놀이예요.
뿅뿅뿅, 주, 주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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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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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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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재미있는 실깨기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노랑, 초록, 주황, 파랑, 와, 성공!
오늘은 하드막대 색깔 분류하기를 해볼 거예요.
노랑, 보라, 빨강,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컬러 하드막대, 신발 박스, 도화지, 컬러 매직, 커터칼입니다. 커터칼로 신발 박스에 하드막대가 들어갈 구멍을 뚫어주세요. 구멍 주변에 하드막대 색깔과 같은 색을 칠해주세요. 하드막대를 같은 색깔의 구멍에 넣는 놀이입니다.
노랑, 노랑, 보라, 보라, 초록, 초록, 빨강, 파랑, 빨강, 끝!
재미있는 하드막대 색깔 분류하기를 할 수 있어요.
빨강, 초록, 파랑, 보라, 빨강.
오늘은 택배박스 숨바꼭질 놀이를 해볼 거예요.
멍멍이, 종이컵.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박스 그리고 여러 가지 물건입니다. 버려지는 박스를 준비하세요. 한쪽은 테이프로 마감하고 양쪽에 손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구멍을 뚫습니다. 아이 몰래 상자에 여러 가지 물건을 넣으면 놀이 준비 끝!
자,
부모님이 찾는 물건을 외치면 아이는 손을 넣어서 해당하는 물건을 찾습니다.
짠,
촉감으로 얻은 정보로 어떤 물건인지 추리해보는 스릴 만점의 놀이랍니다.
짠,
어떤 물건인지 맞추는 놀이도 재미있어요. 실!
종이컵, 멍멍이. 오늘은 회전 요요 싱싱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박스 종이, 송곳, 색연필, 종이컵, 가위, 실입니다. 박스 종이에 종이컵을 대고 원을 그려서 오려주세요. 원을 나누어서 다양한 색을 칠해주세요. 송곳으로 원 중앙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실을 양쪽 구멍에 통과시켜서 묶어주세요. 실의 양쪽 끝을 잡고 빙글빙글 돌려서 실을 꼬아주세요. 양쪽으로 실을 당기면 회전 요요가 빠르게 돌아갑니다. 실을 당겼다 놓았다 하면 슝슝! 재미있는 회전 요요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오늘은 박스 구슬미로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신발 박스, 수수깡, 구슬, 풀, 스카치테이프, 커터칼, 펜입니다. 신발 박스 뚜껑을 높이를 맞춰서 잘라주세요. 스카치테이프로 고정이 잘 되도록 붙여주세요. 박스 바닥 한쪽 끝에 구멍을 뚫어 결승점을 만들어 주세요. 반대편에 출발점을 만들어 줍니다. 박스 바닥에 수수깡을 붙여 미로를 만들어 주세요. 출발점에 구슬을 놓으면 구슬 미로 게임 준비 끝! 박스를 움직여서 구슬을 결승점이 있는 구멍으로 넣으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꼬리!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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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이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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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서 안 들어.
오늘은 그림 도미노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박스 종이, 도화지, 풀, 펜, 가위입니다. 도화지에 같은 크기의 그림 도미노를 만들어줍니다. 그림이 도미노 양쪽으로 배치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림들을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합니다. 도화지를 박스에 붙이고 도미노를 하나씩 오려주세요.
그림 도미노 완성! 그림 도미노를 잘 섞어놓고 아이가 맞추게 합니다. 재미있는 그림 도미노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신발끈 끼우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박스, 신발끈, 도화지, 색연필, 빨대, 테이프, 가위, 풀입니다. 도화지에 신발을 그려서 예쁘게 색칠해줍니다. 박스 위에 도화지를 붙여주세요. 빨대를 가위로 잘라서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맨 아래 빨대에 신발끈을 끼워주면 신발끈 끼우기 놀이 준비 완성! 신발끈을 X자나 일자로 끼우는 놀이입니다. 재미있는 신발끈 끼우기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오늘은 박스 구슬 놀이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신발 박스, 구슬 혹은 탁구공, 스카치 테이프, 커터칼입니다. 신발 박스 뚜껑을 높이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이 잘 되도록 붙여주세요. 박스 바닥 정 가운데에 커터칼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구석에 구슬을 놓으면 구슬놀이 준비 끝! 박스를 움직여서 구슬을 정 가운데 있는 구멍으로 넣으면 됩니다. 아이들에게는 쉽지 않으면서도 재미있는 놀이입니다. 오늘은 색깔 모양 퍼즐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박스 종이, 도화지, 색종이, 가위, 풀입니다. 박스 종이 위에 도화지를 붙여주세요. 가위를 사용해 같은 크기로 오려주세요. 색종이를 동그라미, 세모, 네모 등 다양한 모양으로 오려주세요. 박스 종이 위에 풀로 붙여주세요. 가위를 사용해 절반을 잘라줍니다. 색깔 모양 퍼즐 완성! 색깔 모양 퍼즐을 잘 섞고 아이에게 맞추게 합니다. 재미있는 색깔 모양 퍼즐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오늘은 휴지심 공굴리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휴지심, 탁구공, 상자, 풀, 칼입니다. 휴지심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휴지심에 숫자를 차례로 써줍니다. 준비한 상자에 휴지심을 붙이면 놀이 준비 끝! 탁구공을 상자에 넣고 번호 순서대로 통과시킵니다. 단순하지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스릴 만점의 게임이에요.
아!
가족이나 친구와 누가 빨리 통과하는지 시합을 하거나 불러주는 번호대로 통과하는 놀이도 재미있어요.
사, 일, 삼,
이, 오.